괜찮아.
그럼요.
땡땡해. 약간만 넣으면 돼. 밀가루 반죽에 다슬기 국물을 넣으면 아, 여기가 편하다, 시윤아. <laughs> 어?
여기, 예, 그럼요.
진작 여기를 앉았어야 되는 게 딱 각이 나온다, 여기서. 아유.
최대한 많이 하는 게
야, 이거 스트레스 해소되는데? 어우, 들려? 이 차 차진 소리. 오.
제가 하겠습니다.
이렇게 더 해봐. 그냥 더 많이 하면 <laughs> 더 차지고 좋아.
네. 예, 그럼.
시윤아, 이거 마지막에.
네.
어우, 역시 틀리다. 조금만 늦게 이렇게 해놓고.
네. 그럼 살짝 밀가루 안 하면 늘러붙을 것 같은데, 좀 이따가.
아니야, 아니야. 안 붙어.
괜찮아요?
참기름 넣었잖아. 최고다, 최고.
오, 야, 제빵왕.
아, 맞아. 제가 눈썰미가 있어.
아, 또 이 발효 모드로 또 예쁘게 또 제가 만들어 놓겠습니다.
아주 반짝반짝하게 차지게 해봐.
예. 호빵 모양으로 이쁘게 해야 나중에 꺼냈을 때 기분이 좋아요.
나 이 감자 깎아줄래?
이거요?
당근도.
네.
<laughs> 당근도?
당근도 좀 벗길게요.
오케이. 가지런히로 요렇게 있잖아.
네.
요렇게만 해. 앞뒤로.
이렇게 잘랐어요.
그러니까 너랑 하니까 편하다. <laughs>
달걀은 넣어놓을게요.
어, 너 뒷정리 너무 잘한다, 시윤아. 야, 너 최고다, 진짜.
와, 아니 여기서 뭘 해먹었길래 이렇게 들어?
시윤이 봐봐요. 청소 계속 청소하잖아요. 아, 이거 시윤이가 있어야 되는데 딱. 그래 청소하고 우리 놀고.
이것도
<laughs>
아, 나 그런 사람 진짜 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.
누가 이렇게 좀 뒷정리를 해야. 그렇죠.
야, 뒷정리 잘하는 사람이 최고야. 아니, 옆에서 그렇게 잘 돕는지 몰랐어, 난 시윤이가. 세상 최고의 보조야. <laughs> 봐봐. 잘 삶았네. 이거 까는 건 알지?
어떻게 해보세요.
이쑤시개로. 몰라, 나도 이렇게 이게 다슬기를 이렇게 돌리면서
오. 알겠습니다. 잡고, 오케이.
쑥 눌러서 이걸 돌리면서. 그렇지.
와.
아, 잘했어.
이걸 언제 닦아요, 이거를?
어?
한 2천억 마리 되는 것 같은데?
<laughs> 싹 돌려줘, 돌려줘. 와, 잘 뽑았다.
아니, 안 나오는데?
망치로 깬 게 괜찮겠지. 차라리. 야, 토르 망치 어때 왔어?
어어.
야, 그게 다, 야, 그게 빨라.
와, 진짜 머리 써야 돼.
아, 산산조각이 난다. 아, 약올라, 씨. 다 나왔다가 쏙 들어갔어. 와, 씨. 잘하고 싶다. 어떻게 하는 거야?
봐봐요, 형. 아, 이렇게 형. 와, 이렇게 뽑아야죠, 형. 쫙쫙쫙쫙. 와, 형 봐봐요. 쫙 나오잖아요. 나 10개 할 때 형 한 개예요.
어우,
어, 왜 안 그래요?
어우, 이거 봐. 어우, 약올라, 진짜.
어?
형님, 어느 정도 뺐어요?
먹을 만큼 뺐어.
먹을 만큼 뺐어요?
엄청 많아.
와, 셀 수 있을 정도네. 형님, 한 20개 뺐는데요.
<laughs> 오늘 밤새고 빼야겠다. <laughs>
어! 알았어. 나 완전 파악했어.
그래요?
속도가 지금 완전 미친 듯이 붙었어, 지금. 요령 생겼어. 찾았어.
와우.
아, 장난 아니야. 한 번에 다 나오네, 이제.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애들이.
이거는 뭐예요?
오징어하고 새우를 다져서 왜?
부침개요?
전하려고 그러는데 다슬기까지 섞어갖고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.
오.
맛있겠다. 그치? <laughs> 해물전 같은 거 이런 거 해먹는 게 손이 엄청 간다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하긴 뭐 진짜 동양의 피자니까 뭘 넣어도 맛있는.
그렇지, 그치. 최고지. 부침가루 여기 있다.
부침가루요?
여기다가 이제 다슬기 조금만 이래도 줘볼까?
예, 예.
여기다 담아볼까? <laughs> 그게 허리 아프지?
아, 그래.
많이 했다.
아니세요.
오.
여기 하나 더. 저건 뭐야?
이거 전, 해물전.
와,
기름 좀 넉넉하게 두르는 게 좋다.
아,
요만하게.
네.
좋았어.
아우, 소리 좋네.
오, 냄새가.
좋지.
올리자마자 냄새가 좋은 냄새가 나는데요? 이거는 맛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?
그치. 이거는 어린이 입맛, 어른 입맛 다 잡은 거야.
퍽퍽 그냥 막 피자처럼 막 되는데.
불 조절 잘하면서 안 그러면 확 탄다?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. 맛있겠다.
와, 전 됐어요? 해물전이에요?
어.
뭐가 돼요?
그럼. 기미를 해보세요.
아, 근데 이거 잘 뭉치지는 않네요.
아, 뭉치지가 않는다는 게 뭐야?
제가 너무 얇게 폈나요, 그러면?
아니, 그러니까 요만하게 해야 되는 거야.
아.
아, 너 어떻게 뒤집을래? <laughs>
어떻게 뒤집을래?
하! 나름 선방했어요, 형님. 나름 선방했어요.
나쁘지 않다. 어?
우와, 우와, 수기 봐.
주여. <laughs> 맛있어야 되는데.
이렇게 자유분방 어머나 더 망했네.
와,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?
아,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
이거는 약간 많이 구워서 많이 묻혀서 고소해. 나쁘진 않죠, 맛은. 비주얼은 이래도.
양념은 같은 거예요?
비주얼은 이래도.
양념은 같은 거예요?
그럼 이걸 크게 한 거야.
와, 근데 어떻게 맛이 이렇게 다르지?
시윤이가. 뭐가 달라?
에이, 뭔 소리야!
아, 진짜요. 아, 진짜요. 진짜요. 아직 안 익었어, 안에가. 안 익었어요.
이거 안 돼. 한번 조금만 더 하자.
이거. 그죠?
응. 좀 더 익혀야 되는 건가?
그니까, 야, 그죠?
<laughs> 너 아니.
아, 어제 안 익었다니까.
인정.
아, 이거.
어, 그래?
형아 인정. 내가 인정. 그래서.
이거를 한번 좀 더 구워볼까나? 다 흐트러졌구나, 이게.
네.
그럴 때는 이거를,
아, 접착제로.
응? 접착제로 <laughs> 붙여야지. 어떡하니? 붙어라, 붙어라.
오래 걸리네.
다 붙였어.
이렇게.
<laughs> 될까?
아, 팬케이크 같이 꼭. 와! 아, 팬케이크 같이 꼭. 와!
성공.
죽은 부침개를 살려내셨어.
요 색깔이 맛있어. 저기 좀 먹어보라 그래봐. 이렇게 구우면서 먹는 게 진짜 최고야.
뭐야?
해물.
아, 뜨거. 맛있어.
그래요?
잘 먹겠습니다.
아,
와.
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지?
부침가루가 많이 안 느껴지잖아요. 이게 진짜 부침개예요.
그러니까.
김치를 싸서 먹어야겠다.
그렇지.
아침 점심 다 나눠 주세요.
와, 김치 이거 예술이다. 어떻게 이렇게 김치를 하셨지? 아, 이거 레시피 배우고 싶다.
너 <laughs> 우리 배워서 할까?
<laughs> 그죠?
겨울에 담궈야지. 내가 여쭤볼게.
예.
어, 배불러.
배부르다.
너무 잘 먹었다. 디저트 이 집엔 뭐 줘, 나?
망고 수박.
아, 그때 그 수박? 네. <laughs>